아, 다시 가고 있어요. 뱁메인을 향해 가고 있다. 여기네, 뱁메인. 아니, 아니, 뱁메인 간판이 보여. 뱁메인 간판이 보여, 간판이. 이쪽으로 들어간다는 얘기겠죠. 아, I am hungry.
안녕하세요.
Hello. 오케이. 여기군요, 뱁메인. 어우, 대기가 있어. 여기야, 여기 뱁메인. 어. 오, 사람 많다. 맞지? 확실히 여기가 맛집인 게 확실하고. 아, 네, 뱁메인이에요.
Yes. Small bag.